마릿수 태우는 재미?
아, 다다다다다. <laughs> 번쩍도 대박입니다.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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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다다다다다. 다다다다다. 다다다다다.
줄 탔다. 다섯 마리.
와, 줄줄이 탔었는데 다 먹어버렸네? 바닥에 이게 다 여밭이잖아요. 지금 저 밑걸림을 어떻게 피하느냐, 그 조종만 잘하면은 진짜 문제없이 엄청 잡을 것 같아요, 지금.
한 마리, 두 마리, 세 마리, 오, 여덟 마리. 와, 여덟 마리.
다 걸렸어, 다 걸렸어. 오, 삼십. 삼십이네. 안녕하십니까. 바다포수 최태호입니다. 오늘은 어 제가 열기 겨울에 핫한 그런 낚시 장르가 열기 낚시인데, 오늘은 아마 추자도권으로, 추자도권으로 갈 것 같아요. 오늘 그 저희 시청자 어, 게스트분. 안녕하십니까?
예, 안녕하세요.
네.
저 완주에 사는 이민철입니다. 오늘 저 바다포수님 뵙고 좋은 낚시 방법 배우면서 즐기다 가겠습니다.
네. 네. 바다포수 방송을 평상시에 좀 많이 즐겨보시나요?
예, 예, 자주 보고 있고 또 제가 모르는 방법으로 여러 가지 방법을 쓰셔가지고 낚시를 하시길래 꼭 동출을 한번 해보고 싶었는데 기회를 주셔서 고맙습니다.
아, 아, 제가 이제 미리 전화 통화를 하셨는데, 아, 바다에 대한 열정이 대단하시더라고요.
예, 예.
하여튼 오늘 어, 즐거운 낚시하면서 또 얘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아침부터 지금 막 옥신각신 막 <laughs> 배에서 <laughs> 그런데 어, 이유는 잘 모르겠습니다. 하여튼 바다포수 출발!
계속 올라갑니다.
네, 드디어 어, 추자도 절명여 포인트가 왔습니다. 이거 절명여 포인트에 지금 도착하자마자 어, 채비를 좀 갖추고, 그 열기가 어, 우리 완도권이나 여수도권이 안 나온다고 그래요. 안 나와가지고 저기 경남 통영권 일부에서 하고 그 다음에 이 추자도권만 열기가 좀 나온다고 그래요. 자, 일단 내리고 내려놓고 얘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는 수심이 한 삼십이 미터권 됩니다. 지금 삼십이 미터권. 어?
오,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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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어, 내리자마자
아, 다다다다 하다 말았어.
열기가 식어버렸네.
예. 건들지 말아야 되는데,
열기가 있어야 되는데 갑자기 열기가 식어버렸네.
그 열기라는 개체가 이게 독이 돼야지 먹이를 탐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어, 동틀 때까지 좀 기다려 보고 나서 일단
아니, 그동안 시청자분들이 제 방송만 나와가지고 궁금해 하셨던 것 같아요.
그 제 방송 자꾸 얘기하면 안 되는데, 아, 제가 제가 아 저도 코로나를 피해갈 수가 없었습니다.
아,
코로나 후유장애까지 와가지고 아, 두 달간 고생했어요. 여러분들 꼭 백신 꼭 맞으시고 코로나 절대 안 걸려야 돼요.
네, 지금 저리도 안 가고, 그, 저, 뭡니까. 고기가 물면은 한 마리로 물 겁니다. 그, 저, 줄 태운다고 막 오래 들고 계시지 말고, 얼른 따시고 또 내리, 내려갖고 두 번, 세 번 할 수 있도록 해보세요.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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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고 있습니다. 다다다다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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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다다다.
어, 저,
열 마리 다 태웠어야 되는데. <laughs> 어우, 여기 포인트에 잘 들어왔어요.
자, 선장님 말 맞다나? 한번 태워보고.
예, 전부 다 입질 반응이에요.
네. 자, 네 마리 되겠습니다. 네 마리.
너무 오래 들고 가면 물어있는 것도 떨어집니다.
자, 신발짝, 신발짝 사이즈 나오려나? 오, 야, 어우, 야, 좋다.
야, 내가 왜 이렇게 잘 맞추는 거요?
아,
사이즈가 좀 작, 사이즈가 좀 작아요.
오, 씨알이, 어, 그 우리가 원하던 사이즈입니다, 이게.
응?
아,
나는 좀 약한 것 같은데.
어, 이거 한 이십사 정도 될 것 같은데요?
이십, 이십사, 에, 이십, 와,
이십사. 어, 일단 괜찮습니다.
역시, 예, 역시.
스타트. 아, 아까 입질 막 바다닥 하던데.
예, 다다다 걷던데 선장님 말씀 듣고 걷었더니 한 마리밖에 안 나오네요.
자, 파이팅 해줘.
앞으로 열심히 잘 해봐야죠.
예.
이게 큰 거 한 마리 잡으셨네?
네? 이십오.
아, 이십오. 한 마리를 망제 기분은 좋죠?
좋죠. 하는 손맛이 재밌어요.
아, 그래요?
예.
다다다다 하는 맛?
예.
아. 지금 패턴을 어떻게 갖고 계세요? 그냥 바닥에서 일 미터 들어가지고 그냥 가만히 계세요?
아, 아니, 바닥에서 한 오십 센티미터만 뛰어가도요.
네.
가만히 내비둔 상태에서.
그냥, 그냥 놔둔 상태예요?
네네. 저는 지금 크릴, 크릴을 쓰고 있어요.
아, 근데,
아침에 크릴이 좀, 예, 크릴이 좀 낫더라고요.
아, 크릴. 오, 여기, 저기 오징어 꼈는데?
예, 밑에 세 개는 크릴로 썼어요. 반응 좀 보려고 어떤 게 나왔나.
아, 근데, 근데 크릴을 물었어요?
예.
아, 역시.
어, 온다. 덜덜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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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덜덜덜덜덜덜.
네.
아,
한 마리네, 한 마리. 아직 안 탔어. 좋습니다. 네네네네.
어, 우리 것도, 어,
어, 좋아요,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우리 것도.
우리 사무장님 얘기 안 들으면 혼날 것 같아서 얼른 올려야 돼. <laughs>
자, 몇, 몇 마리일까요? 몇 마리?
아직은, 아직은, 아직, 아직은 모르겠습니다.
어,
사이즈가 너무 작습니다. 쭈쭈쭈.
어, 야, 큰 거 한 마리 붙었구나. 어우, 큰 거 하나 붙었어.
여유 채비를 하나씩 해놔요. 바로바로 하게.
오늘 이게, 어, 가만히 보면 열기도 약간 끼리끼리 다녀요. 사이즈가 큰 게 있으면은 전부 다 큰 것만 나와요. 한번 기대를 해보자고. 그냥 한 오십 띄워하고 놔둬도 이게 붙기는 붙네요, 보니까.
오십 센티미터요?
예, 한 오십 센티미터 띄워가지고 놔두면 돼요, 그냥.
아, 우리 사장님은 씨알이 좀 아쉽네. 어때요?
걸렸지 뭐.
아이고.
짠짜이, 짠짜이.
자.
정말 씨알은 좋아졌.
아, 아까, 아까 막 그렇게 털더니 그놈이네.
우리 저 포수님 제일 처음에 잡은 것만큼 커졌어요.
오.
예.
이 정도면 한,
안 걸렸나?
어우, 좋은 거 나오네.
야, 굵다, 굵어. 오호.
사이즈가 작은가 보다.
몇 도 쓰시는 거?
봉돌이 지금 백이십 호 쓰고 있어요. 일단 지금 이 본선이 제가 지금 합사 오 호를 가져왔는데 합사는 사 호나 오 호 정도 쓰면 적당한 것 같아요. 이 열기 릴은, 릴도 막 큰 릴이 아니에요. 이게 좀 소형 릴이고 삼백짜리예요. 삼백. 그 다음에 이게 본선 칠 호를 쓰고 그 다음에 지선이 오 호예요. 근데 지선이 제가 볼 때는 한 삼 호나 사 호 정도가 적당한 것 같아요. 왜냐하면 이것도 부드러워야 되니까요. 훅이 지금 이 침이 십오 호에다 단차를 이제 이십 센티미터 단차를 쓰고 있는데 어, 요즘에 이십오 센티미터 단차도 있고 그렇더라고요. 그래서 이십 센티미터 단차 십 단 채비 쓰고 있어요.
미끼는 오징어 같은데요?
그냥 오징어가 지금 요즘에는 이렇게 잘려 나오는데 이렇게 이렇게 이제 지금 이렇게 잘려 나오네요. 이게 삼각형으로 되돌아보면 오징어도 본인들이 이렇게 삼각형으로 써서 쓰는 게 오히려 잘 잡히는 것 같아요.
미끼는 여기서 배에서 구매하신 거죠?
예. 근데 오늘 제가 로드를 좀 너무 연질대를 가져왔어요. 어느 정도 지금 하나 지금 예비대를 가져와서 예비대를 쓰고 있는데 로드가 약간 팔 대 이 정도의 텐션을 유지해야 되는데 이건 그렇지 못해요. 그래서 낚시하기가 굉장히 힘듭니다, 지금. 네.
조금씩 올라갑니다. 이제 한두 바퀴씩 가보세요.
요령이 좀 있어야겠어요.
네, 이게 턱턱 하면은 한 바퀴씩 해줘야 돼요. 이게 가다가 이렇게, 이렇게 턱턱 하는 경우가 있거든요. 이게 여가 이렇게 쓰면은 봉돌이 올라가면서 바닥을 쳐요. 그럴 때는 한 바퀴씩 이렇게 감아주면서 해야 돼. 아이고, 아이고 또 걸렸다. 이거 큰일 났다. 이거. 아, 너무 내렸다.
자, 올리세요.
이 쉬는 시간에 이것도 해놓는 게 좋아요. 미리 준비를 해놓으면은 이게 빨리빨리 운영을, 채비 운영을 할 수가 있어요. 그 선장님이 다른 곳을 안 옮기고 여기만 왔다 갔다 하는데 여기가 잘 나오나 봐요.
자, 올려보세요.
부러지는 줄 알았어, 이거. 어, 디리리. 뭐야, 쏨뱅이가 이게 잡았나?
오, 좋다.
쏨뱅이, 쏨뱅이. 와. <laughs>
오케이. 자, 여기는 오, 소프트 좋습니다.
왜 쏨뱅이? <laughs> 응? 너버리 한 차라.
자, 몇 마리 했나 우리? 자, 두 마리, 네 마리, 열여섯 마리.
자, 열일곱 마리 있어요.
네.
아이고, 이제 조류가 엄청 빨라져 버리네.
그 정조 시간에 좀 괜찮을까요? 줄 좀 태울 수 있으려나?
이제 찾아봐야죠, 이제 고기를.
어,
오늘 일곱 물인데 좀 조류가 너무 셉니다.
네. 포인트는 뭐 다른 곳으로 지금 예정을 하고 계신 거예요?
지금 이제 조류가 세니까 여밭에는 가지를 못해요. 이렇게 좀 이제 완만한 데서 지금 하고 있는데 조류가 너무 세니까 그저 고기가 안 무네요, 안 물어 잘.
뭐,
봉투를 이렇게 많이 갖고 왔는데 다 떨어지게 생겼어요. 와, 이 정도면은 삼십. 에, 삼십 되겠어요, 딱. 기분 좋으시겠습니다?
예, 예, 예. 기분 좋습니다.
그냥 쿨러 하나 그냥 어떻게
쿨러 하나 안 되겠는데요. <laughs> 주는 만큼만 잡아가면 돼요.
속으로는 쿨러 채웠으면 하죠. <laughs>
<laughs> 그거는 마음속에 다 들어있어요, 그거는.
가만 놔두면 안 됩니다. 한두 바퀴 계속 감아 올리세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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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걸렸다. 아, 터져버렸다.
아따, 왜 이렇게 오늘 많이 걸리네. 오랜만에 나오셔서 그런가.
야,
야, 오늘 처음으로 이렇게 줄 태우셨네. 축하드립니다. 야, 몇 마리예요, 사장님? 여섯 마리.
막 온다, 온다, 온다.
자, 이제 한번 줄 한번 타보시죠. 줄줄이 줄줄.
아이고, 또 바닥 또 걸렸다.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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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
아이고.
잠시 감아가면서 하세요. 계속 올라갑니다.
올라왔다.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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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됐어, 됐어. 고패징 됐어. 어, 어, 좋다.
에이, 태울라가 또.
계속 올라갑니다.
저 욕심을 너무 많이 부리니까 그래.
욕심을 너무 많이 부리셔서 그렇대요.
여기다 카메라 달아야 할란가 봐. 어, 줄 태운다.
오, 야, 크다.
어, 줄 탔다.
오,
줄 탔다. 야호.
어, 좋다.
오,
어,
야,
안 놓쳤네.
처음이네, 이거.
야, 들어, 들어.
<laughs>
만족하셔야 돼요.
이거 얼마, 얼마 만일세, 이게?
어, 몇 마리요?
<laughs> 얼마나, 둘, 넷, 여섯, 일곱 마리.
몇 마리, 몇 마리? 야, 씨알도 한 이십오 정도.
아, 내가 단찰 좀 큰 걸 썼거든, 지금. <laughs> 효과가 있네, 보니까, 확실히. 자, 됐지요?
야, 오늘 다섯 마리.
예.
야, 축하드립니다.
고맙습니다.
야, 이야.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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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아, 저 뒤도, 뒤도. 오케이.
아, 이거 사이즈 좋다, 형님.
어, 너무 좋은데요? 성과 좋아요.
야, 진짜 여기, 여기 보니까 여기가 이게 물때만 잘 맞춰오면은 이 추자도권이 열기 상당히 많이 잡을 것 같아요. 사이즈도 상당히 좋고, 이 사이즈는 좀 조류의 흐름이 좀 빠를 때가 사이즈가 좀 크게 나오긴 나와요.
야, 오늘은 이제 저, 이거 부속품 싸움이네요. 이거 이게 미끼하고 이거 봉돌이 문제예요 지금. 아, 채비 조류가 빠르다 보니까 이 봉돌 <clears throat> 손, 예, 봉돌 손실이 너무 많아요.
손실이 많죠?
조류가 빠를 때는 그 로드도 좀 약간 경질대가 필요한 것 같아요. 저는 경질대가 지금 고장 나가지고 연질대를 쓰다 보니까 엄청 힘들어요. 지금 우리 탁월한 우리 선장님의 선택으로 지금 보통 보면 다른 배들은 저기 절명여 근처에서 하고 있거든요. 근데 사이즈가 작아요. 근데 또 우리 선장님이 또 지금 촬영 나왔다고 <laughs> 사이즈 큰 포인트만 골라서 지금, 지금 진입을 한 것 같아요. 근데 지금 바닥에, 바닥에 이게 다 여밭이잖아요. 예? 여밭이다 보니까 지금 저 밑걸림을 어떻게 피하느냐, 그 조종만 잘하면은 진짜 문제없이 엄청 잘 볼 것 같아요, 지금.
야, 확실히 씨알이 크니까 재밌네요.
예, 예. 달라요, 달리긴.
보는 맛도 있고.
예. 야, 몇 마리냐? 몇 마리냐? 예. 생각, 세, 아이고, 생각보다.
오, 좋아. 넷, 셋. 와, 씨알이, 와.
그러니까? 씨알이 너무 좋아.
어.
아, 크, 크진 않네요. 자, 네 마리.
야, 이번에도 여섯 마리야. 와.
열, 열기의 맛.
기분은 좋습니다. 오랜만에 큰 열기도 보고 저 몇 년 만에 왔는데 진짜 열기, 열기다운 열기를 잡아봅니다.
예. 네, 열기가 한가득이네요.
뭐, 저, 그거, 그거, 저, 누구 때문에 그러죠?
예. 아, 저 포수, 포수님 때문에 이렇게 됐습니다. 바다포수님 때문에 이렇게 열, 열기 맛 제대로 보고 있습니다.
자, 준비들 하고 계세요.
재미는 있는데, 재미는 있는데 허리가 아파. <laughs> 재미는 있는데 허리가 아파, 지금. 자, 해봐. 네?
와, 한 풀로, 한 풀로. 한 풀로 되겠어. 어. 야.
막, 이제 양쪽에다가 막 엄청 쟁여놓고.
아.
천지가 열기죠, 천지가. 바닥이 완전 대박이죠, 대박.
예, 예.
초특급 대박이에요?
예, 초특급 대박입니다.
어디서 오셨어요?
잠깐
안양에서 왔어요.
안양이요. 오실 때마다 이렇게 많이 잡아요.
그렇진 않죠. 그날 물때 따라서.
그러죠? 오늘은 살이잖아요.
예, 근데 오늘 이상하게 많이 나오네요.
원래 살일 때 또 나오려면 잘 나오는 거예요.
예, 예. 오늘 아주 조황 좋은 편입니다.
근데 오늘
날씨도 좋고.
선장님의 탁월한 선택.
예, 예. 소장님 잘하세요.
<laughs> 아, 여기 목감 사신 분이에요?
네, 왜요?
대한민국에서 제일 살기 좋은 곳 목감. <laughs> 즉, 즉 우리 동네.
동호회입니까?
아니요, 회사.
아니, 회사, 회사 동네.
아, 회사. 이거 와보니까 어때요? 재밌죠?
예, 예.
아, 오늘 힘들어요.
저는
아, 처음이세요?
고기가 너무 많이 잡혀가지고
아, 너무 많이 잡혀가지고.
낚시의 맛을 느끼는 것 같아요.
혹시 또 열기 빠지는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요. 아,
에, 또 열.
아니, 처음 왔는데 조황자 한번 궁금한데 얼마나 잡았?
아, 이거 보여줘야죠. 이제 처음 오신 분에.
저거랑 이거랑 같이.
와우.
와, 백 마리 되겠는데요?
저는 꽉 찼어요.
꽉 찼어요?
어, 저, 저. 아, 이거 꽉 채워놓고.
오,
어, 이렇게 큰 사이즈가 나올 줄은 몰랐어요, 저희들도요. 오늘 뭐 보통 이십오, 삼십 센티미터가 엄청 나온 것 같아요. 선장님께서 탁월한 선택을 하신 것 같아가지고, 모든 지금 저, 우리 낚시하시는 그 조사님께서 다 흡족해 하시고 지금 재밌는 낚시하고 계시는 것 같아요. 오후에는 어떤 식으로 이렇게 운영을 하실지 그거 한번.
지금 아직까지 들물입니다. 들물이 많이 이제 조금 저 약해졌는데 철수할 때까지 아마 들물 같아요. 예, 똑같은 패턴으로 해서.
아, 다 넣는 거예요, 지금?
네, 다 넣었어요.
아, 많이 올라갑니다. 여기서부터.
많이, 많이 올라간대요.
쭉쭉 감으세요.
쭉쭉 가보세요.
야, 네 마리 잡혀서 베렸다, 베렸어.
에헤이.
에이, 네 마리잖아요, 딱.
오, 네 마리 사이즈. 와, 좋다. 야, 그 여섯 마리. 어. 야, 이번에도 여섯 마리야. 한 마리, 두 마리, 세 마리, 오, 여덟 마리.
가시, 가세요?
오, 아, 하나 딱 들, 들 뻔네.
이, 이, 이 정도는 돼야지, 이 정도.
예, 야, 신발짝인데요?
신발짝?
신발짝. 와, 신발짝. 진짜 신발짝. 아, 네, 아, 아니요.
그렇게 해야겠어, 시청자들 요건되니까 이렇게 하면은. 이건 포를 뜨면 안 되고, 껍질째 가지는 미끼가 없으니까, 요거, 요, 요거 내가 좀 팁을 설명을 드리는데, 이, 그 열기를 잡잖아요. 열기를 잡으면, 이게 비늘이랑, 어, 이렇게 벗기지 말고, 이게 살만 포 뜨지 말고, 이게 껍질째, 껍질째 이렇게 떠가지고, 이걸 쓰면은 오래 써요. 이거, 이거 어피가 굉장히 질기거든요. 이거 열기 어피가 굉장히 질겨가지고, 여러분 굉장히 다른 오징어보다 오래 쓰는 것 같아요. 또 이것도 잘 뭅니다. 그래서 앞으로는 꼭 이거 오, 저 오징어만 쓰시지 말고, 이게 열기라도 이게 포를 떠가지고 이렇게 쓰시면 굉장히 좋아요.
네, 올려보세요. 그냥 마지막 한 번 넣고 철수하도록 하겠습니다.
잠깐, 잠깐요.
잠깐만요.
어,
다 태웠는데.
어유, 야.
다 태웠다, 또 태웠다. <laughs>
어, 바다포수 화이팅!
마지막까지 태웠다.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나는 낚지 말아라.
어, 여기 먹었잖아요, 이거. 이렇게. 자, 열기 잘라서 어피로 지금 이게 질겨가지고 잘 빠지지도 않아요. 이거 오래 써요, 이렇게 해놓으면은. 응? 이렇게 해도 안 빠진다니까. 굉장히 질기 오래 써요. 자, 오늘 열기 낚시 마칠 시간이 됐습니다. 어, 이게 추자에 와가지고 우리 저 시청자분들께서 좀 아셔야 될 부분이, 이 추자도는 다른 곳하고 달려가지고 우리 진도에서 배를 타고 추자권에 들어오면은 여기도 종선배를 타고 바꿔서 낚시를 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오늘 또 그렇게 했는데 오늘 재밌으셨나요?
예, 즐거웠습니다.
<laughs>
덕분에 저 태기를 잘 하셔가지고 아주 즐겁게 했고 조항도 아주 만족스럽습니다.
아, 태길. 아, 택일이라 하면 또 이럴 때 표현을 하는 거구만요.
예. <laughs>
<laughs> 하여튼 간에, 어, 저도 오늘 막 나가면서 진짜 굉장히 걱정을 많이 했었거든요.
예, 예.
안 나올 줄 알고. 특히 우리 또 게스트분 오셨는데 오늘 안 나오면 어떻게 하나 하고 좀.
<laughs> 아니, 저도 게스트로 참석하면서 조항이 안 좋으면 이거 어쩌지, 나, 내가 와가지고 조항 안 좋으면 어쩔까 하고 저도 걱정을 했습니다.
예. 예. 오늘 재밌게 했었고요.
예.
여러분들, 추자권에 아마 열기는 추자권밖에 안 나오는 것 같습니다. 어, 추자권에 열기 낚시 많이 오셔서 즐거운 손맛 보시기 바랍니다. 이상입니다.
수고하셨습니다.